자, 오늘은 참착한 부동산 사무실 옆에 빈 상가가 있는 거, 요것을 임대를 맞춰드리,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요것이 전용평수 이십 평, 어, 근처가 아, 저희 첫마을 일 단지 아파트, 여기가 천 세대가 넘거든요.
그거 찍힌 거야?
천 세대, 그리고 뒤, 여기가 총 뭐 한 오천 세대 정도 됩니다. 어, 저는 일 단지 실내는 아직 뭐 정리가 안 됐는데, 아, 이렇게 생겼어요. 지금 뭐 치우질 않아서.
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리지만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보증금 이천에 월세 백사십만 원짜리 상가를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오십만 원 대폭 인하한 가격, 월 구십만 원의 완전 초저렴한 임대료로 을 고객님을 모시고 있으니 완전 초저렴 임대 매물이라는 것을 꼭 좀 알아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. 지금까지 세종시 참착한 부동산 김 대표의 세종시 상가 임대 매물 브리핑을 시청하여 주신 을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언제나 변함없이 쉬지 않고 노력하는 그런 세종시 참착한 부동산이 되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